지금이라도 상간녀 소송 가능할까요? 합의한 적 있음. 시간이 지남. 명예훼손, 역고소 우려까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제 상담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질문, 무료 상담 10 7455 6660 카톡 pasi2010 지금이라도 상간녀 소송 가능할까요? 합의한 적 있음. 시간이 지남. 명예훼손 역고소 우려까지. 이미 시간이 지났고 예전에 상간녀랑 합의 비슷하게 했는데 지금이라도 소송 가능한가요? 그리고 동시에 걱정하시는 명예훼손 역고소 가능성까지 현실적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상간녀 소송 기본부터 정리. 상간녀 소송 손해배상 청구 은 배우자의 혼인 관계를 침해한 제3자에게 정신적 손해배상 위자료를 청구하는 민사소송입니다. 형사, 민사, 위자료 보통 1, 0만, 3, 0만 원선. 22, 24년도에 일어난 일 지금도 가능할까? 핵심은 소멸시효. 상간녀 소송의 시효는 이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1. 안날로부터 3년 불륜. 사실상 상대방이 누구인지를 알게 된 날부터 3년. 말. 불법행위 발생일로부터 10년. 질문자님 경우 정리불륜 발생 2022, 2024년 이미 상대가 누구인지 알고 있었음. 그 여자와 직접 연락 플러스 합의 대화 존재. 2022년에 이미 알았다면 2025년 이전에 소송 제기해야 안전. 2026년 이후면 시효 문제로 기각 위험 큰 결론. 아직 완전히 불가능하다고 단정하긴 어렵지만 시효 임박 or 일부 경과 가능성 높음. 더 중요한 문제. 그 여자랑 이미 합의했어요. 이 부분이 승패를 가르는 포인트입니다. 합의했으면 소송 못하나요? 합의의 형식과 내용이 전부입니다. 소송이 막히는 경우 앞으로 민형사상 아무런 책임을 묻지 않는다. 위자료를 받고 완전히 종결한다. 명확한 면책, 문구 존재. 이런 경우 상간녀 소송, 거의 불가능 소송 여지 있는 경우 더 이상 연락 안 하겠다. 이번 일은 여기까지 하자. 단순히 돈 조금 받고 끝낸 대화, 법적 합의로 보기 어려움, 추가 위자료, 청구 가능성 있음, 핵심, 위자료 전액 합의인지가 관건. 그럼 예전에 받은 돈은요? 소송하면 이미 받은 금액은 위자료에서 공제됩니다. 예위자료 인정이 0만 원 이미 받은 돈 300만 원, 추가로 1, 700만 원 인정 가능. 지금 가장 위험한 부분, 명예훼손 역고소 가능성. 이건 솔직히 위험 신호가 있습니다. 문제되는 행동들, 상간녀에게 반복, 연락, 협박성 메시지, 관련 없는 지인에게 실명 언급 불륜 사실을 퍼뜨림. 실제로 가능한 고소, 명예훼손, 모욕, 스토킹 처벌법 위반, 업무방해, 지인 직장 관련 시. 사실인데 왜 명예훼손? 사실이어도 제3자에게 퍼뜨리면 처벌 가능. 특히 지인에게 이름 석자 언급 의도.